저희는 지금 약 2시간 걸렸나요? 그 정도 걸려서 아크라몰로 왔습니다. 저희가 같이 찬양하고 전도도 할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지금 하려고 했던 spot이 여긴데 지금 이제 그 insurance 회사들이 와가지고 뭐 홍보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 데이비스 목사님이 가서 이렇게 잘 얘기해서 join하기로 했어요. 저기서 이제 방송국 나와서 뭐 이렇게 지나가면서 찍기도 하고 뭐 오히려 더 일이 커지긴 했지만 잘 된 것 같아요.
다 씹어 먹을 자신 있어요?
당연하죠.
Ɔmo social media handles no nso ɔmo gu so.
하나, 둘, 셋. 이게 최대야? 블루투스 스피커가 그러면
강등됐어, 강등됐어. <laughs> 저번에 라디오랑 다르게 이건 진짜 TV 나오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영광이네요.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네요.
여기 박스 안으로 해가지고 두 줄씩 해서 키 큰 사람 뒤로 가고 앞에 서고
아, 배고파.
이거 형제 6명이서 먹으라는데 맞나요? <laughs>
야코뽕. 1, 2, 3.
그렇게 빨랐나?
아니야. 1, 2, 3.
지원이가 이거 알아가지고. 대박이야 이거. 예쁘죠 예쁘죠? 안녕. 예쁘죠?
얼굴밖에 안 보여 지금 흔들려서.
아, 예쁘죠?
네.